트럼프 대통령 탄핵안이 18일 미국 하원을 통과했습니다. 트럼프 탄핵안은 상원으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431석에서 과반이면 탄핵 소추로 이어지게 돼 있었습니다. 권력 남용 안건의 경우 찬성 230표, 반대 197표, 의회 방해 안건은 찬성 229표, 반대 198표로 공화당은 이탈표가 전혀 없었습니다. 탄핵안이 통과돼 상원에서 탄핵 심리에 들어가지만 대통령 직무는 유지됩니다. 민주당이 다수의석을 차지한 하원과는 달리 상원은 공화당 의석수가 많습니다. 즉 여대 야소 구조여서 탄핵이 쉽지 않을 듯합니다. 공화당이 100석 중에서 53석이며 민주당은 45석입니다. 무소속이 2석인 구조입니다. 이 상원 의원 분포상으로 본다면 사실상 부결이 우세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원의 경우 트럼프 대통령 탄핵 표결에서 공화당은 이탈표가 없었습니다. 하원의 이런 분위기는 상원에서도 유지될 것 같습니다. 상원에서는 67명 이상이 찬성해야 탄핵안이 가결된다는 것입니다. 최종 관문에서 발목이 잡힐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앤드류 존슨, 빌 클린턴과 같이 상원 탄핵 심판대에 오르는 불명예를 안게 됐습니다. 워터게이트 사건을 일으켜 물의를 빚은 리처드 닉슨 대통령은 하원 표결 전 자진 사퇴한 바 있습니다. 빌 클린턴과 앤드류 존슨 대통령은 상원에서 부결됐습니다. 트럼프는 대선 가도에서 악재를 만난 셈이죠. 수적 열세를 가진 민주당의 집요한 공세가 예상되기 때문입니다.